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에서 전유진이라는 이름은 더 이상 단순한 가수로 불리지 않습니다. 그녀는 그야말로 하나의 전설, 시대의 아이콘, 그리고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경북 포항의 작은 시장에서 할머니를 도우며 노래를 부르던 소녀가 이제는 수백억 원의 자산을 소유하며 월수입 오억 원이라는 경이로운 성공을 이룩했습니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를 넘어 인내와 도전, 그리고 끝없는 열정의 대명사로 불리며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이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여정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천육 년 경상북도 포항의 작은 동해면에서 태어난 전유진. 그녀의 유년기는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했지만 내면에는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열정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시장에서 노래를 부르며 사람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때 이미 그녀는 작은 스타였습니다. 전유진의 목소리를 처음 들은 그녀의 아버지는 단번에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반드시 노래를 해야 한다. 그렇게 그녀의 음악적 재능은 부모님으로부터 인정받았지만 그녀의 앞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가정 형편이 넉넉지 않아 비싼 음악 학원을 다닐 수 없었던 그녀는 모든 것을 독학으로 배워야 했습니다. 책도 없이 선생님도 없이 그녀는 스스로 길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열정은 그 누구도 꺾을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티비에서 송가인의 무대를 본 후 그녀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그날 이후 그녀는 트로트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며 꿈을 이루기 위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겨울 단 열세 살의 나이에 포항 해변 전국 가요제에 참가한 전유진은 용두산 엘리제를 부르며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그 순간은 그녀 인생의 결정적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그녀의 목소리에 넋을 잃었고 그녀는 단번에 대한민국 가요계의 신성으로 떠올랐습니다. 이후 그녀는 케이비에스 노래가 좋아, 씨 편해 중계, 티비조선 미스트롯 등 수많은 무대에 올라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비록 미스트롯에서는 최종 우승을 놓쳤지만 그녀가 부른 곡들은 유튜브에서 수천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그녀의 대표곡 별빛 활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한 시대를 대표하는 곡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노래는 유튜브 조회수 이천만 회를 돌파하며 그녀를 단숨에 스타의 자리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성공은 단순히 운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전유진의 성공 뒤에는 피나는 노력과 끝없는 열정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하루에 몇 시간씩 보컬 훈련과 무대 연습을 반복하며 완벽을 추구했습니다. 그녀의 모든 공연은 관객들에게 최고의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철저히 준비된 결과물이었습니다. 독일의 음악평론가 크리스토프 파워는 전유진은 음악적 완벽주의자다. 그녀의 무대는 항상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준다라고 극찬했습니다. 전유진의 성공은 단지 명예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현실적으로도 엄청난 부를 축적하며 대한민국 최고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앨범 판매와 스트리밍 수익, 방송 출연료뿐만 아니라 부동산 투자로 약 삼백억 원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포항의 고급 빌라와 서울 강남의 아파트는 그녀의 탁월한 재테크 능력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매달 스무 개 이상의 방송과 행사를 소화하며 평균적으로 월 오억 원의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최고 수준의 기록으로 그녀의 이름 자체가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전유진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깊은 소통과 따뜻한 나눔으로 더욱 사랑받고 있습니다. 최근 그녀는 팬클럽과 함께 포항 지역 저소득층 가정을 돕기 위한 사랑의 난방비 지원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그녀는 직접 가정을 방문해 이불과 생필품을 전달하며 진심 어린 손편지까지 건넸습니다. 이 캠페인은 단순한 기부를 넘어 진정한 소통과 사랑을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전유진의 선행은 팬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며 그녀는 음악 이상의 가치를 전달하는 사회적 리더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도전은 국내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전유진은 현녀가왕에 출연하며 다시 한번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일본의 후쿠다 미라이와 함께한 한일가왕전 무대는 국경을 초월한 감동을 선사하며 그녀의 이름을 글로벌 스타로 올려놓았습니다. 일본의 음악평론가 후쿠다 카오루는 전유진은 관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특별한 재능을 가진 가수다. 그녀의 목소리는 감정의 진폭이 넓고 각 단어에 혼을 불어넣는다며 극찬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빌보드 매거진은 그녀의 무대 퍼포먼스와 음악적 다양성을 조명하며 전유진은 트로트를 현대화하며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주목받는 아티스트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전유진의 성공은 단순히 음악적 재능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어려운 가정 형편 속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았던 그녀의 노력과 인내는 모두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음악평론가 로렌조 리카르도는 전유진의 이야기는 꿈을 이루기 위한 희생과 헌신의 교과서다. 그녀의 스토리는 음악 산업에 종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귀감이 된다라고 극찬했습니다. 전유진은 트로트라는 전통적 장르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젊은 세대와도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이를 통해 전통적인 트로트 팬층을 넘어 젊은 세대와 글로벌 청중까지 사로잡았습니다. 영국의 음악 전문 매체는 전유진은 트로트를 단순히 한국적 전통의 영역에서 머물게 하지 않고 세계적으로 통용될 수 있는 장르로 재탄생시켰다라고 평가하며 그녀의 음악적 혁신을 극찬했습니다. 그녀의 인간적 매력 또한 성공의 중요한 요인입니다. 전유진은 자신의 재능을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데 사용하며 다양한 나눔 활동과 자선 캠페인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음악 저널리스트 마리옹 튜브와는 전유진은 단순히 음악적 스타가 아니라 사회적 리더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그녀의 나눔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다라고 평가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전유진의 성공은 단순히 음악적 재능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의 감동적인 이야기, 인간적인 매력, 그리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자세는 그녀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국제음악평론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전유진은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 그녀만의 독창성을 발휘하며 세계 무대에서 더욱 빛날 것이다. 게다가 팬들의 이목은 또 다른 유명 인사에게도 쏠린다. 세계를 경악시킨 소녀, 김아. 그녀는 단 십 대의 나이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휘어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놀라운 가창력, 완벽한 무대 매너, 그리고 순수함과 열정으로 가득 찬 모습은 단순한 신예가 아닌 새로운 전설의 서막임을 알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녀의 충격적인 무대 비하인드와 함께 상상을 초월하는 수익 이야기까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김아는 티비 조선 오디션 프로그램 내일은 국민 가수를 통해 처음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당시 최연소 참가자였던 그녀는 성인 참가자들과의 경쟁에서도 압도적인 실력을 선보이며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특히 그녀가 선곡한 이선희의 아이엔 리어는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고, 그녀는 경이로운 성적을 기록하며 단숨에 무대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린 나이에 대규모 경연에 참가한다는 것은 그녀에게 막대한 심리적 부담감을 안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압박 속에서도 자신의 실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렸습니다. 준결승에서 아쉽게 탈락했지만 그녀의 순수함과 열정은 관객들과 심사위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후 쏟아진 뜨거운 응원은 그녀의 가능성을 더욱 확신시켰습니다. 경연에서의 여정이 끝난 후에도 김아의 행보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복면가왕의 최연소 참가자로 등장하며 또 한 번 대한민국을 놀라게 했습니다. 복면 아래 숨겨진 그녀의 모습은 오히려 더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성숙한 가창력과 감미로운 음색은 심사위원들을 경악하게 했고, 이게 정말 십 대의 목소리야? 라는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연일 화제가 되었고 관객들은 그녀의 노래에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특히 마지막 곡에서 그녀가 선보인 감정선과 폭발적인 고음은 심사위원들조차 기립하게 만들었습니다. 모든 이들의 마음을 울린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진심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모두가 궁금해하는 김하의 수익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그녀의 월 수입은 단순히 상상 그 이상의 수준입니다. 현재 그녀는 다양한 방송 출연과 공연을 통해 월 약 십억 원의 수입을 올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십 대 소녀가 벌어들이기에는 경악스러운 금액이지만 이는 그녀의 독보적인 재능과 대중적인 인기가 어우러진 결과입니다. 전문가들은 김하의 시장 가치는 시간이 갈수록 더욱 상승할 것으로 평가하며 그녀가 앞으로 대한민국 음악계의 중심에 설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김하의 성공 뒤에는 그녀의 부모님의 헌신적인 사랑과 지원이 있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어머니는 딸이 어린 나이에 거대한 무대에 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심리적 안정과 지지를 아낌없이 제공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적 감각이 특별했던 김하는 부모님의 세심한 배려 덕분에 큰 부담감 없이 무대를 즐길 수 있었고, 이는 그녀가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비결 중 하나였습니다. 현재 김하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차세대 아티스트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음악뿐 아니라 연기에도 도전하며 이천이십삼 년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효심은 각자 도생에 출연하며 배우로서의 길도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지금의 자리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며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김하는 단순히 대한민국 내에서만 주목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스타성은 이제 국제적인 관심까지 끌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음악 평론가들은 그녀의 잠재력과 독창성을 높이 평가하며 그녀를 차세대 글로벌 스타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유명 음악 매체 빌보드는 김하를 아시아에서 떠오르는 음악계 보석이라 칭하며 그녀의 독보적인 음색과 무대 매너를 극찬했습니다. 일본의 대형 음악 전문 매체 오리콘은 김하를 차세대 케이팝의 핵심 인물로 소개하며 그녀의 음악적 접근 방식과 열정적인 퍼포먼스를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이들은 그녀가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는 감성적 접근을 보여준다며 그녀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김하의 가장 큰 강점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해석 능력과 독창적인 표현력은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감탄을 자아냅니다.
세계적인 음악 프로듀서 존 윌리엄스는 김하의 노래는 나이를 초월한 깊이를 가지고 있다. 단순히 기교로 사람을 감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진심이 담긴 감정으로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는다고 말하며 그녀를 극찬했습니다. 특히 복면가왕에서 선보인 무대들은 그녀의 음악적 성장을 뚜렷하게 보여줬습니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노래의 스토리와 감정을 완벽히 이해하며 자신의 스타일로 재해석해냈습니다. 이로 인해 심사위원들뿐 아니라 시청자들도 그녀의 무대에서 눈을 뗄 수 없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즐기는 음악을 넘어 감동과 공감을 이끌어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그녀는 음악 활동뿐 아니라 다양한 광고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한 광고 관계자는 김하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대중들에게 신뢰감을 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 그녀와 함께 일하면 브랜드의 이미지가 긍정적으로 강화된다고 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김하의 미래에 대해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국내외에서 주목받으며 음악, 연기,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그녀의 잠재력을 강조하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미국의 유명 음악 제작자 레이먼드 스미스는 케이팝이 세계 음악 시장에서 중심이 되고 있는 지금 김하 같은 신예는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크다며 그녀를 극찬했습니다. 결국 김하는 단순히 한 명의 어린 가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케이팝의 새로운 빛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재능, 국제적인 관심, 그리고 현재의 경제적 영향력은 그녀가 앞으로도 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대중들은 김하가 걸어가는 길을 주목하고 있으며 그녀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전 세계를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기에 그녀의 이름이 더욱 빛나길 응원합니다.